자, 약수에 대해 알아볼까요? 약수라는 거 우리 친구들 처음 들어보는 단어죠? 약수라는 그냥 약수 단독으로만 우리가 사용하지 않고 어떤 수의 약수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약수의 뜻은 이 어떤 수를요, 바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 자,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는 나눗셈을 했을 때 나머지가 없다, 나머지가 0이다, 뭐 이런 의미겠죠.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10 나누기 3을 해볼게요. 그럼 몫은 3이고 나머지는 1이에요. 그러면 3은 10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일까요? 아니에요. 나머지가 있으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10을 2로 나눠보면 몫은 5고 나머지가 없잖아요. 그럼 2는 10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예요. 그랬을 때 바로 2는 10의 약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답니다. 어때요? 이제 약수가 무엇인지 그 뜻 알았죠? 나눗셈식을 이용하여 어떤 수의 약수를 구할 수가 있답니다. 자, 우리 6의 약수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6의 약수라는 건 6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6 나누기 1부터 시작해서 6 나누기 6까지 직접 계산을 해보죠. 6 나누기 1은 몫은 6 나누어 떨어지고요. 6 나누기 2는 몫은 3이고 나누어 떨어집니다. 6 나누기 3은 몫은 2고 나누어 떨어지고 6 나누기 4는 몫은 1이고 나머지가 2가 있네요. 그럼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수 없고요. 6 나누기 5를 하면 몫은 1이고 나머지는 1. 6 나누기 6은 몫은 1이고 나누어 떨어지죠. 그럼 이 중에 이 나머지가 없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1과 2, 3, 6이에요. 아, 바로 이 수들이 6의 약수가 되겠다. 자, 따라서 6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1, 2, 3, 6. 6의 약수는 1, 2, 3, 6이 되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 친구들이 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보세요. 자, 어떤 수, 6이 아니라 다른 수더라도 나누기 2를 하면요. 그 자기 자신이 나옵니다. 나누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6이 아니라 어떤 수의 약수를 구할 때 항상 누가 포함되어 있겠어요? 1이 포함될 거예요. 그래서 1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네모의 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단연 1이 되겠죠. 그래서 1은 항상 그 약수를 구할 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세요. 6 나누기 6은 1. 그러니까 6이 아니라 어떤 다른 수더라도 별 나누기 별을 했을 때 자기 자신으로 나누면 몫은 1이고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항상 그 약수에 포함이 될 거고 약수의 크기를 나타냈을 때 가장 큰 수가 될 거예요.
우리가 6의 약수를 구할 때 1, 2, 3, 6에서 가장 작은 수는 1이고 가장 큰 수는 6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6이 아니라 막 100의 약수를 찾을 때도 100의 약수 중 가장 작은 수는 1이고 가장 큰 수는 100, 자기 자신이 되는 겁니다. 1000의 약수를 구할 때도요. 가장 작은 수는 1이고요. 바로 가장 큰 수는 자기 자신이 되겠죠. 자, 이렇게 가장 큰 수 자기 자신이다 라는 사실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수가 크다라고 해서 약수의 개수가 항상 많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예를 들어서 6이 아니라 만약에 7의 약수를 구한다라고 했을 때요. 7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찾아보면 1하고 7 이렇게 두 개뿐이거든요. 그래서 6보다는 7이 더 크지만 수가 크다라고 하여 약수의 개수가 같이 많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수는 같은 수를 두 번 곱한 수입니다. 라는 겁니다. 만약에 4의 약수를 찾아보세요. 6의 약수의 개수는 1, 2, 3, 6 바로 4개죠. 7의 약수의 개수는 1과 7 2개고요. 4의 약수는 1, 2, 4가 됩니다. 3 같은 경우에는 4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3개란 말이죠. 자, 이렇게 홀수개라는 거는 이 4가 바로 2 곱하기 2라는 같은 수를 두 번 곱한 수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약수에 대한 이 약수의 성질은 우리 친구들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배수에 대해 알아봐요. 배수도 배수란 이렇게 하지 않고 또 우리 어떤 수의 배수를 구하는 이런 표현으로 많이 할 건데 이 배수의 뜻은요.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이 땡땡땡이라는 건 세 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10배, 100배 이런 수들을 말합니다. 그 이를 그 수의 배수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한 배라는 거는 바로 곱하기 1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배라는 건 그 수에 곱하기 2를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배수는 자기 자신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점 수가 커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때요? 이제 약수도 배웠고 배수의 뜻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곱셈식을 이용하여 배수를 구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3의 배수를 구해봐요. 그럼 3을 한 배 한 수부터 찾아보면 곱하기 2를 하는 거니까 자기 자신이네요. 3을 2배 하면 3 곱하기 2는 6이고요. 3을 3배 하면 3 곱하기 3, 9가 된답니다. 그럼 3을 1배, 2배, 3배, 4배, 5배 한 수는 1배는 3, 2배는 6, 3배는 9. 자, 점점점이지만 4배, 5배, 6배, 7배 너무너무 많겠죠. 그것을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땡땡땡 점을 찍어서 나타내요. 그래서 3의 배수는 3, 6, 9, 땡땡땡 이렇게나 많습니다. 그럼 3의 배수를 통해서 우리가 배수의 성질을 한번 정리해보면요. 배수 보세요. 100배도 있고 1000배도 있고 막 10,000배도 있고.
셀 수 있나요? 너무 많아서 셀 수 없어요. 그래서 배수의 개수는 셀 수 없이 많다라는 것. 그리고 모든 자연수는 1의 배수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 1의 배수 생각하면 1의 1배, 1의 2배는 2, 1의 3배는 3, 4배는 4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여기에는 자연수가 되는 거잖아요. 자연수는 1의 배수구나. 그 다음 어떤 수의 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그 수 자신입니다. 왜냐하면 한 배라는 건 곱하기 1을 하면 되는데 바로 그 자기 자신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배수의 성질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